3월 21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름 부음이 내 안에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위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란 무엇인가요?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오면 그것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앞에 예수가 빠지고 그리스도만 나온다면 그것은 기름 부음을 말해요. 기름 부음이란 성령님의 능력이 활동하는 상태를 말해요. 여러분에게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매우 중요한 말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기름 부음은 성령님의 능력이 활동하는 상태예요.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거듭나고 성령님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이 얼마나 자유롭게 활동하실 수 있게 하는지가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의 양을 결정해요. 성령님께서 얼마나 활발하게 활동하시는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어요. 성령님의 능력을 믿고 정확한 말씀을 고백함으로 성령님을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함께 고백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기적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했던 그 기름 부음이 바로 내 안에도 있어요. 나는 기적의 어린이에요. 아멘.